리버티시티 명물인 핫도그를 먹는 황. 그런데 핫도그 판매원이 다른 핫도그 이야기를 합니다. 더 이상 보여주면 노딱 먹을 것 같아 빨리 조르지오의 부탁을 들어주러 간 황은 아내의 차에 도청장치를 설치합니다. 그렇게 황이 설치한 도청장치로 아내의 사정을 알게 된 조르지오. 황은 조르지오를 아내가 있는 곳에 데려다 주는데
Man, what the fuck?
That's what you always say.
2,000 years.
여담으로 자동차에 가까이 가면 여자의 교성을 들을 수 정신이 혼미해진 JangSang은 아니 황은 어느 날 밤길에 한 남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름 또한 남자답게 가이. 포르노 배우 지망생인 가이는 오디션 장소까지 태워달라 부탁했고 황은 리무진을 운전하게 되는데 이번엔 운전하는 내내 교성이 그렇게 스튜디오에 도착한 리무진.
Man, what the?
현자 타임이 온 가이는 오디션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도 이게 더 정상인이 없는 리버티 시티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밤길은 더 조심해야 하죠. 오! 저기 한 여성이 서 있군요. 한번 만나봅시다.
오, 심상치 않은데?
그렇게 밤길이 무서웠던 셀마를 데려다 주던 황. 하지만 가는 길 내내 수다가 끊이지 않았고 셀마의 집에 도착하게 되지만 그렇게 헤어지고 난 다음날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정상인이 없는 리버티 시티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밤길은 더 조심해야.
<laughs> Yeah, boy.
Come on, loser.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한 남자가 버스 정류장 앞에 서 있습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 이 남자는 황을 기사님이라 부르면서 버스를 기다린 지 1년이나 됐다는 정신나간 소리를 해댔죠.
오케이.
그렇게 버스가 있는 종착점에 데려다 주는데 정신나간 기사도 정신으로 버스를 공격하는 이 남자의 이름은 알론소, 바로 소설 돈키호테의 주인공 알론소 키하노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소설 돈키호테의 유명한 이야기인 풍차돌격신을 패러디한 인물로 소설에서는 풍차의 날개에 떠받쳐 멀리 날아가 떨어지지만 게임에서는 버스와 함께 폭사하게 되죠.
함께 복사하자.
여기 돈 많은 아저씨 빌헬름 씨가 있습니다. 경제불황 속에서 빌헬름 씨는 열심히 돈을 벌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사람들은 집을 헐값에 팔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빌헬름 씨는 부동산 경매에 발을 들입니다. 그렇게 부동산 경매장에 도착한 빌헬름 씨. 그의 시작은 조금 불안했지만 빌헬름 씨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I'm here for money. Money.
그렇게 또다시 경매장에 들어간 빌헬름 씨. 하지만 며칠 뒤 빌헬름 씨를 마주한 곳은 다름 아닌 듀크스브릿지 한복판이었습니다. 이 불쌍한 부동산 투기업자 빌헬름 씨에게도 숨겨진 패러디가 있는데요. 바로 이 비명소리. 수많은 영화나 매체 속에서 등장하는 유명한 비명소리인 빌헬름 스크림입니다. 이름 또한 빌헬름으로 똑같으며 비명소리도 완전히 패러디했죠. 참고로 이 빌헬름 비명소리는 다른 GTA 시리즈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Oh, easy with those pricks! Messing with the wrong guy.
여기 편집증이 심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총을 가지고 싶지만 법적인 문제가 있었던 토미는 황에게 총을 가져다 달라 부탁했고, 돈을 좋아하는 황은 순순히 그에게 ammunition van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Money.
그렇게 총을 처음 만져보던 그는 갑자기 redneck에 빙의한 대사를 날리며 총기 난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달라붙는 건 덤이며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을 쏴 죽여버렸죠. 여기 죽을 병에 걸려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한 여성이 있습니다. 죽기 직전 순간순간의 삶을 즐기고 싶은 마시는 길을 가던 황에게 데이트를 신청합니다. 그렇게 성사된 번개 데이트. 어리둥절한 황은 마시의 슈퍼카 인퍼너스를 몰아 위험하고 짜릿한 드라이브를 했고, 짜릿한 드라이브를 즐긴 뒤 마시를 결국 병원에 데려다줍니다.
그렇게 병원에 입원하게 된 마시. 하지만 다음날 마시는 멀쩡하게 병원 앞에 서 있었고 알고 보니 병원의 오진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렇게 의사의 오진으로 병원에서 나온 마시는 오진을 내린 병원을 고소하겠다 결심하고 황은 마시를 사무실로 데려다 줍니다.